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EQS 450 플러스 론치 에디션입니다. 제가 지금 뒷자리에서 내리긴 했는데 이 차는 뒷자리보다는 앞자리에서 내리는 게 더 어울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frameless door이기 때문에 창문이 내려가는 것도 있죠. EQS라는 이름에서도 아실 수 있겠지만 얘도 순수 전기차입니다. 그래서 벤츠가 지금 EQC 그리고 EQA 그리고 세 번째 전기차인데 기존에 나왔었던 SUV 전기차랑 다르게 얘는 일단 플랫폼 자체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에요. EVA2, EVA2라고 해가지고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만든 첫 세단이죠. 4도어 세단, 4도어가 아니라 5도어라고 해야겠구나. 스포트백이니까. 바로 그리고 어제 EQS SUV까지 나왔으니까 걔도 이제 이 같은 플랫폼 가지고 만들었거든요. 벤츠에서 순수 전기차가 4대가 됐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는 자리에 들어간 이 패널, 이것도 이제 많이 익숙해졌죠, 우리 눈에. 처음에 EQC에 들어갔을 때만 해도 으악! 이런 느낌이었었는데 EQA를 거치고 이제 EQS에 들어가서 많이 눈에 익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런 벤츠 엠블럼 아주 무지하게 박았어요. 자, 그리고 얘도 디지털 라이트, 메르세데스 벤츠의 첨단 라이트 기술이죠. 그게 기본으로 들어갔습니다. 운전자 시야를 밝게 해줄 뿐만 아니라 맞은편에 오는 운전자의 시야도 방해하지 않고 또 보행자까지도 인지를 하죠. 얘는 AMG 라인이 들어갔어요. 이 범퍼도 그래서 AMG 라인 범퍼가 들어갔죠. 전기차니까 frunk가 있는 걸 기대하실 텐데 없습니다. 그냥 이거는 엄청난 필터예요. 이거 HEPA 필터, 그 미세먼지 싹 걸러내는 그거가 들어가 있는 거고, 하지만 트렁크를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골프백 4개가 들어갈 굉장히 광활한 공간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누르면 뭔가 열릴 것 같죠? 누르면 열립니다. 우리 인형 뽑기 할 때 동전 교환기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여긴 워셔액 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엄청 멋지게 생겼는데 싶은데 워셔액 넣는 곳인 거예요. 근데 이게 달리 생각해 보면은 전기차니까 얘는 오일 같은 거를 갈 필요가 없거든요. 엔진 오일이 들어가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차주 입장에서는 그냥 워셔액만 넣으면서 타라는 걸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의 사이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short body S클래스랑 비슷합니다. 길이는 얘가 지금 5m 20cm가 넘거든요. 그리고 폭은 S클래스가 좀 더 넓고, 주목할 부분은 휠베이스예요. 지금 휠베이스가 무려 3m 20cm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엎드려 보면 차마 엎드리진 못하겠고, 어쨌거나 제가 별걸 다 해보는데 제 키는 178인데 자, 이렇게나 휠베이스가 넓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거는 공간이 넓을 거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4도어 세단이지만 5도어 스포트백인데 전부 이렇게 frameless door라는 거, 그리고 유리는 모두 이중접합 유리입니다. 하지만 소프트 클로징은 들어가지 않았어요. 얘가 그리고 제스처 컨트롤이 들어가 있어서 저 도어를 오토 클로징으로 이렇게 닫는 게 되거든요. 해외에선 됐는데, 자, 보죠. 호이! 자, 이거 안 된 것 같은데?
그냥 자동으로.
그리고 sunshade도 없어요. 그래도 1억 8천만 원짜리인데 그 부분은 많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 문고리는 이제 출발하거나 하면은 문 잠그면은 쏙 들어가는, 그래서 공력 성능을 끌어올리는 그런 미미한 요소긴 한데, 근데 이 EQS가 무려 공기저항계수 CD계수가 0.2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낮은 수치거든요. 효율성이나 풍절은 모두 도움을 많이 받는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뒷모습을 보면 확실히 EQS가 얼마나 폭이 넓은지, 폭이 지금 1920mm 정도 되는데 그거보다 더 좀 볼륨이 있어 보이죠. 그리고 이 라이트 들어간 것도 보시면 이거 신형 S클래스에서도 봤었던 뭔가 이렇게 꼬아놓은 것 같은 거, S클래스처럼 sequential light는 아니지만 여기 안에 들어간 게 이 위에 이 필라멘트 같은 거랑 여기 손가락으로 막 한 것 같은 것 때문에 뭐 아름다움은 이루 말할 데가 없습니다. 어디를 의식한 건가? 전부 다 OLED라는 거. 그리고 이 위에도 뭐 쫄대 같긴 한데 이런 아주 조그만한 리어 스포일러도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공력 성능에 공기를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후방 안개등은 한쪽에만 들어간다는 거. 이 밑에도 보시면 리어 디퓨저가 달렸는데 이건 AMG 라인 범퍼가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도움보다는 저건 어떤 시각적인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EQS 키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두른 칼라가 로즈 골드 칼라네. 그래서 더 고급스러운 것도 있고, 전기차라는 티를 내는 그런 요소는 없죠. 무게감은 좀 무거운 것 같아요. 키로도 물론 열 수 있고 킥으로도 트렁크는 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다시 차면 멈추고, 그리고 다시 차면 닫히고, 닫히는 걸 볼까요? 얘는 센서가 한 개가 아닌가 봐요. 어디를 차도 다 잘 되네. 안 돼, 아니구나. 오른쪽은 안 되고 가운데랑 왼쪽에 센서가 몰려 있나 봅니다. 트렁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EQS에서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골프백 4개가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 게다가 이 게이트까지도 넓게 열려 가지고 짐 싣기도 좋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거 누르고 있으면 예, 지금 삥 소리 났죠? 그러면 여기에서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좀 더 내려서 멈추고 싶다 그러면 네, 이거 고정이 된 겁니다. 트렁크에는 그리고 2열 시트를 폴딩하는 버튼도 있습니다. 지금 근데 오른쪽에 카시트가 장착이 돼 있어 가지고 걸리긴 하네요. 젖힌다고 하면은 예, 이렇게 여기 턱이 있구나. 아하. 그리고 바닥에는 스페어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열어보면 예, 충전 케이블이라든지 아니면 뭐 냄새나는 물건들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EQS 2열 공간인데, 2열 공간은 바깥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휠베이스가 엄청 넓거든요. 이거 지금 3200mm. 지금 1열 운전석은 저한테 제 시트 포지션에 맞춘 거고, 앞에 무릎 공간 보면 너무 넓죠. 이 디스플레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디스플레이는 지금 론치 에디션이라서 들어간 거고요. 그래서 가격이 지금 1억 8천만 원이 넘습니다. 이 시승차 같은 경우는. 여기에 그리고 이런 태블릿도 있어서 핫스팟을 잡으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또 하나 갖춰져 있어요. 전기차 플랫폼이다 보니까 바닥이 높지 않거든요. 그래서 성인 3명이 충분히 앉을 공간이 나오는데, 하지만 이 가운데 시트를 사용할 경우에는 운전자가 룸미러로 봤을 적엔 후방시야가 많이 침범당해요. 에어컨은 4존입니다. 근데 이거는 사이드미러 조절 버튼도 그랬는데 이걸 한 판으로 짜놓다 보니까 이 눌리는 감각이 여기를 누르든 여기를 누르든, 지금 보이시죠? 이 전체가 움직이는 거. 전 이거 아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좀 쪼개주지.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C타입 포트 두 개가 또 있고, 또 이 오른쪽에는 HDMI 단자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연결을 해가지고 이 디스플레이 활용할 수 있는 거죠. 2열 시트를 조절을 해볼게요. 지금 최대한 눕힌 거고, 세워보면 네, 지금 가장 세운 거고, S클래스 short body랑 비교하더라도 크게, 물론 뭐 고급감적인 거, 가죽을 막 쓴 거에서는 좀 차이가 나죠. 근데 그게 어쨌거나 EQS가 지향한 바기도 하고 젊은 느낌으로 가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하지만 공간적으로는 나무랄 데 없다는 거. 그리고 헤드레스트에 쓰인 이 쿠션 있죠? 이게 저희 지금 와이프가, 집사람이 너무 만족했습니다. 근데 누워보니까, 앉아보니까 진짜 편하네. 그리고 열선이라든지 통풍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허벅지 받침, 그러니까 방석 길이는 좀 짧으네요. 1억 8천만 원짜리 차인데 sunshade 없는 건 아주 아쉬운 부분이에요. 후방시야 보기는 좋습니다. 지금 이 필러가, C 필러가 두껍긴 한데 그래도 쪽창이라든지 옆에 볼 때 좋아요. 듀얼 선루프가 적용이 돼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독서등이 앞뒤로 들어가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도 어떤 감성적인 부분도 만족이 되고, 그리고 또 시야도 탁월합니다. EQS 뒷자리고요. 일단은 재밌는 건 신기하게 이 차가 이 구조가 아예 그냥 뻥 뚫린 넓은 공간 같이 느껴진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S클래스에서도 느낄 수 없었던, 그때 느꼈던 거랑 다른 것 같은데, 바닥이 평평해서 그런가? 바닥 평평한 거라든지 이 시야 좋은 거, 그리고 그 부분 때문인 것 같아요. 예, 차가 어떤 구획이 나눠져 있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네 자리가 아주 그냥 어떤 자리에 앉더라도 넓다는 거. 정숙성적인 부분은 1열은 무지하게 조용했는데 2열은 그래도 좀 약간 1열보다는 소리가 들어오고요. 뒤에 이쪽 바퀴 쪽에서 이 에어 서스펜션은 뭐 지금 좀 오버해서 말하자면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이 느껴질 만큼 편안한 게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지금 컴포트입니다. 바람 소리는 그래도 좀 들어오네. 뒷자리에서는. EQS가 이 앞에 시야가 엄청 좋네. 지금 이 헤드레스트 일체형 시트인데 살짝 이렇게 삼각형으로 위가 깎여 있다 보니까 만약에 디스플레이만 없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저 하이퍼 스크린 되게 커가지고 windshield는 그렇게 넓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예. 근데 바람 소리가 제법 있는데?
바람이 많이 불기도 하네요. 예. 스포츠 모드와 지금 컴포트 모드 간에는 확실히 어떤 좀 푹신함까지는 아니지만 스포츠가 좀 더 잡아주는 거는 뒷자리에선 느껴지네요. EQS는 가족차로 아주 추천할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원태야, 이 차 엄마 사줄 수 있어?
왜?
이 차가 마음에 드니까.
엄마? 내가 만들어줄까? 뭐 진짜로 바퀴 주는 거. 네, 택배로 바퀴가 와야 할. 윤주 이모 힘내요.
이 차 이름은 특이해. EQS야.
EQS 편해요.
EQS 인테리어에서 백미는 하이퍼스크린입니다. 이건 1년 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영상으로 그때 벤츠에서 설명하기를 이 거대한 스크린, 이 판에다가 아예 지금 3개 스크린을 짰잖아요. 집어넣었잖아요. 사용자가 사용할 때 어떤 매뉴얼을 굳이 보지 않더라도, 읽지 않더라도 사용하기 쉽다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런 하이테크 같은 경우는 사용 편한 게 최고잖아요. 이번 하이퍼스크린에서 이것도 추가된 이제 처음 선보이는 기능인데 지금 스크린이 4개거든요. 요거는 이제 메인이고 이거는 저 스크린. 내가 보는 채널, 예컨대 이재림의 카잼TV를 보고 있는 내 뒷자리 사람이 야 너도 이거 봐, 그럼 조수석 사람한테 보내잖아요. 이렇게 보내면은 여기에서 이재림의 카잼TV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독서등도 제가 팔을 저쪽으로 뻗어 볼게요. 그럼 이쪽이 어두우니까 밝혀주는 거죠. Energizing Comfort 기능도 모두 들어갔어요. 마사지는 이제 운전석과 조수석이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하반신 진동 기능도 있어서 이건 이 방석이 부르르 떨려요. 플레이 해보면 소리도 들리시죠? 예. 사람에 따라서 뭐 재밌는 기능입니다. 특히나 이 사운드 익스피리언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두 가지 중에 고를 수가 있는데 실버웨이브랑 Vivid Flux. 예. 이게 어떤 단지 가속 감속할 때 사운드만이 아니에요. 차가 들려주는 모든 사운드가 다 바뀝니다. 그리고 이거는 OTA 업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이게 다른 사운드가 또 있더라고요. Dynamic Select라고 하는데 드라이브 모드예요. 그래서 이걸 조합하는 거고, 보자면 뭐 주행 모드, 서스펜션, steering, ESP 사운드도 이렇게 5가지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얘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서스펜션도 컴포트, 스포츠 중에 고를 수가 있고, 지금의 ambient light 설정인데 뭐 하차 시 경고라든지 실내 온도, 웰컴, 충전, multicolor 작동 모두 다 세팅을 해놨거든요, 설정을. 예컨대 실내 온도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제가 조작을 해보면 온도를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면 여기 색깔이 바뀝니다. 보시죠. 내려보면 예, 보라색으로 바뀌죠? 근데 올리면 빨간색. 그리고 이건 여기만이 아니라 이 발밑의 공간까지도 이렇게 시각적으로 바뀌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S클래스에서는 누르면 여기가 파란 줄 빨간 줄이 주르륵 이렇게 돌아갔었죠. 메뉴가 참 많지만 이게 사용자 입장에서는 어렵지 않게 만들려고 이게 한 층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가 보면은 메뉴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바깥에서 볼 때는 뭐 9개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뭐 우리 마음대로 그냥 옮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홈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제로 레이어나 클래식 중에 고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클래식은 우리가 알고 있던 벤츠의 메뉴판이고요. 그래서 여기 메뉴가 밑에 두 가지를 빼놨잖아요. 근데 이제 제로 레이어 같은 경우는 내가 당장 필요한 메뉴를 바로 필요한 메뉴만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 운전 조수석 계기판에서는 되지 않아요. 그냥 여기서는 전부 클래식 메뉴판만 됩니다. 아무래도 이게 이 폭이 얘보다는 넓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줄로 배치하는 게 어려웠나 봐요. 우리나라에선 되지 않지만 해외에서 일부 국가에서는 여기서 텔레비전도 볼 수가 있대요. 게다가 이게 운전자 시각으로는 안 보이게, 운전자 시야로는, 그러니까 운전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우리 노트북에 그 사생활 보호 필름 붙이잖아요. 옆에 사람 안 보이게. 그거는 여기 뭐 필름이 있는 게 아니라 기술적으로 조수석 사람의 시각으로 봐야 영상이 화면이 제대로 보이게끔 해놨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되지 않아요. 자, 그리고 계기판도 지금 클래식으로 해놨군요. 스포츠로 하게 되면, 자, P에서는 이런 소리를 낼 수는 있구나. 그래서 이건 이제 와 이렇게 운전하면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고, 지도를 크게 볼 수도 있고, 이건 클래식, 스포츠, 그리고 Descent. 근데 전 이게 지금 이 AMG 라인 스티어링 휠이, 스포츠 스티어링 휠이 매번, 그러니까 E클래스든 바로 얼마 전에 보여드렸었던 C300이든 오작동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차주분들이 좀 업데이트 해주시면 좋겠어요. 모양은 너무 좋고 잡고만 있어도 행복한데 이 메뉴 누르는 버튼들이 약간 좀 작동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요거 가지고서는 센터 디스플레이 설정하는 거고, 여기 가지고서는 계기판 설정하는 건데 이게 잘 안 된다는 말이지. 이 위에 메뉴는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뭘 띄울지 보는 겁니다. 근데 여기 센터 터널도 EQS에서 처음 보는 그런 구성이죠. 열어보면 큼지막한 수납 공간이 나오고 컵 홀더도 있습니다. 컵 홀더는 누르면 이렇게 열리기도 하고 아예 이걸 통으로 제거할 수도 있어요. 더 크게 쓸 수 있는 거죠. 저 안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이쪽에는 C타입 포트도 두 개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엔진 스타트, 엔진이 아니지, 모터 스타트 스톱이 이쪽에 있습니다. 버튼이. 옆에 있는 버튼은 지문인식 버튼이어가지고, 네, 지금 이건 아직 등록을 안 했는데 지문인식 하면은 이제 사용자 프로필을 차가 기억을 하는 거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 차 시동을 걸면, 자, 이거 지금 MBUX인데 이건 지금 벤츠코리아 시승차니까 지금 이제 입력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차가 주행하는 동안 운전자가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 이 AI가 학습을 한대요. 즐겨 듣는 노래라든지 아니면 운전 스타일 가감속을 뭐 과격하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 가지고 드라이브 모드라든지 아니면 노래 또 이런 그 방향제 이런 것까지도 지가 알아서 해준다는 거죠. 신기한 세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차 기능을 한 번에 모아놨습니다. 헤드레스트 내리기 하면 2열 시트 헤드레스트가 내려가는 거, 그런 것들이고, 열어보면 수납 공간이 있어서 그래도 꽤 깊습니다. 저기 C타입 포트 두 개도 있고, 자, 이 밑에도 그리고 완전히 뻥 뚫렸죠. 그래서 공간 있고 이 밴드도 있어서 뭐 물건 묶기 좋겠고, C타입 포트 두 개도 갖추고 있습니다. 도어 패널 보면 열어보면 손잡이가 이제 이 전체가 손잡이가 됐어요. 이거 뻥 뚫려 있죠. 네, 지금 이제 EQS 주행을 했고요. 또 오랜만에 야간 주행을 보여드리는데, 간단하게 제원을 말씀드리자면 얘는 마력으로 환산을 하면은 최고 출력이 333마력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로백은 6.2초. 전기차에서 기대할 수 있었던 그런 아주 그냥 폭발적인 펀치가 나는 거랑은 좀 거리가 좀 있습니다. 그 전기차 특유의 뒤통수가 이 헤드레스트에 파묻히듯이 하면서 달려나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달려보면은 이 정도 출력이면은 부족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겠구나 싶을 만큼 나가는 게 있고요. 뒷자리에도 앉아보고 이제 운전을 또 하고 하는데, 뒷자리에 앉았을 때의 느낌은 뭐 편안함적인 부분에서는 이루 말할 데가 없는데, 정숙성은 앞자리가 그래도 더 조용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EQS에도 디지털 라이트가 기본으로 들어가서 저 앞에 교통 표지판이라든지 아니면 이 중앙 가드레일 쪽에 보시면 빛이 수시로 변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이퍼 스크린 뿐만이 아니라 이런 ambient light가 전반적으로 둘러진 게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역시 뭐 MBUX, 그러니까 유저 익스피리언스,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는 그런 요소로 작용을 하고, 회생제동을 네 가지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일반 회생제동은 적당히 이게 중간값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회생제동을 아예 안 하면은 그냥 gliding 하는 겁니다. 타력주행 하듯이 가는 거고, 그리고 일반 회생제동에서 한 번 더 마이너스를 누르면 강력 회생제동인데, 이렇게 되면은 거의 one pedal drive에 가까울 만큼 회생제동을 세게 걸어요. 그리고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하는 쪽을 오랫동안 당기고 있으면 인텔리전트 회생제동이 돼가지고, 이건 도로 상황, 교통 상황에 맞춰서 차가 알아서 앞차와 거리가 가까워지는 게 좀 빠르다 그러면 회생제동을 강하게 걸고, 그래도 좀 여유가 있다 싶으면 회생제동을 그냥 상대적으로 허용을 안 하는, 그래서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이제 스포츠, 컴포트, 에코, 그리고 individual 설정할 수가 있는데, 이 에어 서스펜션의 차이가 운전석에서는 딱히 큰 차이를 못 느꼈거든요. 다만 이제 스포츠 모드에서는 좀 사운드적인 부분에서 좀 더 이런 인공적인 사운드가 있어서 어쨌거나 운전의 재미를 북돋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페달이 가속을 할 때 보면은 쑥 올라오면서 내 발을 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브레이크를 좀 덜 밟으라 그렇게 종용을 하죠. 그래서 어떤 효율성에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오늘 EQS 450 플러스 AMG 라인 시승을 했는데 타보니까 기존에 탔었던 벤츠의 전기차 EQC라든지 EQA랑은 또 다른, 확실히 이 플랫폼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오는 이전에 어떤 벤츠차에서도 느끼지 못했었던 그런 공간감이라든지 주행 질감 부분에서 좀 인상적이었고요. 확실히 S클래스의 전기차라고 보기에는 아예 그냥 다른 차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차의 성능 또 패키징 모든 부분에서 보다 젊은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네요. 그동안 벤츠가 무던히도 노력했었던 젊어지기 위한 움직임의 결과물이 이 EQS가 아닌가 싶고, 가격이 지금 1억 7천만 원, 1억 그렇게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런 좀 프리미엄한 전기차라는 부분에서는 많이 고민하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 주행 가능 거리에 대한 그 고민이 없기 때문에 이 차는 그 부분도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메르세데스-벤츠 EQS 450 플러스 AMG 라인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원태 토할 것 같아?